안녕하세요. 과학을 쉽게 이지하게 안내해줄 이지에스엠입니다. 원소와 원자, 어떤 차이가 있을까요? 이번 시간에는 원자에 대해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원자는요, 물질을 이루고 있는 기본 입자입니다. 원자의 크기는 매우 작아요. 지름이 약 십의 마이너스 십승 미터예요. 이게 수소 원자 지름으로 일억 분의 일 센티미터와 같은데, 이 말은 수소 원자를 일억 개를 쭉 한 줄로 세우면 일 센티미터가 된다는 말과 같아요. 상상하기도 어려울 만큼 정말 작죠. 비유를 하자면 원자의 크기를 일억 배로 늘리면 탁구공 크기가 되고, 탁구공을 일억 배로 확대하면 지구의 크기가 된다는 말과 같아요. 즉, 매우 매우 작다는 뜻입니다. 이렇게 작은 원자의 질량은 얼마나 될까요? 크기가 작은 만큼 당연히 질량도 무시할 수 있을 만큼 작아요. 이러한 원자는 우리 눈으로 또는 일반 현미경으로는 볼 수가 없습니다. 주사 터널 현미경과 같은 고성능 현미경으로만 관측이 가능해요. 그래서 볼 수 없는 원자를 우리는 원자 모형을 통해 이해하고자 합니다. 한번 살펴볼까요? 원자의 구조는 원자핵과 전자로 이루어져 있어요. 먼저 원자핵은 원자의 중심에 위치하고 있고요. 거의 움직이지 않아요. 또 플러스 전하를 띠고요. 원자 질량의 대부분을 차지합니다. 반면 전자는 원자핵 주변을 자유롭게 움직이고 있고요. 마이너스 전하를 띱니다. 이 전자는 원자핵보다 작고 매우 가벼워요. 원자핵의 플러스 전하량과 전자의 마이너스 전하량은 같기 때문에 원자는 전기적으로 중성입니다. 즉, 원자는 원자핵의 플러스 전하량에 해당하는 수만큼 전자를 가지게 돼요. 그림에서와 같이 원자핵에 플러스 삼의 전하량을 가지고 있죠. 그렇기 때문에 전자가 하나, 둘, 셋, 세 개를 가지게 되는 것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전기적으로 중성인 상태를 띠게 돼요. 수업 마무리를 해볼게요. 이 용어들에 대해 잘 이해했다면 오늘 공부는 성공입니다.
원자의 크기, 질량은 매우 작고 눈으로 볼 수 없기 때문에 원자 모형을 통해 쉽게 이해할 수 있어요. 원자는 원자 핵과 전자로 이루어져 있는데 원자 핵은 플러스 전하를 띠고 원자의 중심에 위치하며 거의 움직이지 않습니다. 원자의 질량의 대부분을 차지해요. 전자는 마이너스 전하를 띠고 원자 핵 주변을 자유롭게 움직입니다. 질량을 무시할 수 있을 정도로 매우 작아요. 원자 핵의 플러스 전하량과 전자의 마이너스 전하량이 같아서 전기적으로 중성입니다. 오늘 공부도 수고 많았습니다. 감사합니다.